자, 오늘은 행운의 물약을 만들 거예요. 재료를 잡아볼까요? 네? 싱, 초콜릿 가져왔어? 고마워. 지금 당장 먹을 거야. 초콜릿이네. 그럼 난 젤리를 먹을 거야. 여기. 이렇게 맛있겠다. 하나를 먹고 하나는 줄게. 자, 물약이 완성되었어요. 근데 뭐죠? 어라, 빨리 숨어. 거기 뭐죠? 이리 오렴. 수업 시간에 뭘 먹으면 되니? 이럴 수가. 이건 압수란다. 수업 시간엔 먹으면 안 돼. 네, 알겠어요. 여기 바다 괴물이 있었어. 매우 위험하니 접근하지 마세요. 너무 지루해. 나 좋은 생각이 있어. 이게 뭐야? 맛있는 거야. 한번 봐. 싫어. 갖고 싶어? 근데 맛있어.
Yummy.
이건 맛있는 눈알이네. 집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맛있는 눈알을 먹었어. 지구본이 흥미롭다고 생각했지만 이 눈알이 더 맛있었지. 그리고 지금 먹어보려고. 이리 와. 이제 충분해. 이 학교에 지구본을 가져왔어. 이거 카드 같지? 하지만 감자칩이야. 내가 이걸 가져왔어. 너무 맛있어. 브라보. 고마워. 내가 생각해냈어. 책상에 앉아서 감자칩을 먹고 있었는데 난 카드를 접고 튜브를 섞어 칩 백에 넣었어. 거의 비슷해서 트릭을 생각해냈지. 그래서 감자칩이 카드 아래 튜브에 들어갔어. 정말 좋은 생각이지? 이제 조용히 이걸 먹자. 또 무슨 생각이니? 아, 또 뭘 먹고 있지? 내가 뭘 본 것 같은데. 뭐 괜찮아. 한번 해보자. 하하, 눈치채지 못하셨어. 계속해. 자, 그럼 이 젤을 설치하고 이제 칠할 거야. 더 없지? 뭐 좋았어. 해보자. 그래, 한번 해보자. 그럼 오늘은 해골을 그릴 거야. 한번 해볼까? 네, 알겠어요. 이거 좀 봐. 이미 시작하고 있어. 이건 달콤한 맛있는 젤리야. 너무 맛있어. 이럴 수가. 집에 있을 때 좋아하는 물감으로 유니콘을 그렸는데 물론 좋아하는 젤리도 먹었어.
그리고 영감이 떠올랐지. 유니콘을 그리는데 아주 좋은 음식이야.
Let's go!
자, 그리고 계속 하늘색으로 칠했어. 난 하늘색이 필요했거든. 그리고 계속 칠하고 있었는데 또 색이 필요한 거야. 그리고 입에 짜서 먹었는데 맛이 이상하다는 걸 깨닫고 혀도 파랗게 변하더라고.
Hey!
과자 대신 페인트를 먹고 있었어. 그런데 생각이 나서 튜브에서 페인트를 모두 짠 다음 내가 좋아하는 젤리를 주사기로 넣었어. 너무 맛있었어. 이제 파란색 페인트 대신 여기 맛있는 젤리 튜브야.
Awesome!
너 참 굉장하구나. 같이 해보자. 검정색 페인트로. 이건 쿠키네. 내가 먹을게. 우와! 집에서 그림을 그리면서 오레오 쿠키를 먹고 있었어. 박쥐를 그리고 있었지. 근데 근처에서 큰 소리가 나서 내 오레오 쿠키를 모두 쏟아버렸지 뭐야. 난 매우 화가 났고 그는 도망쳤어. 정말 화가 멈출 수 없었지. 그리고 쿠키가 페인트 크기와 같다는 걸 깨달았어.
Hey!
물감 대신 쿠키를 넣었더니 멋진 달콤한 수채화가 되었어. 재밌는 이야기네. 나도 줘. 여기. 오, 쿠키에 젤리를 더 얹을게. 맛있을 거야. 정말이야. 너무 달아. 맛있는 게를 더 먹고 싶어. 원해? 여기 뭐 하고 있니? 왜 빈종이야? 그리고 있었어요. 하고 있었어요. 자, 어떻게든 젤리로 그리는 건 좋지 않은 것 같아. 자, 이건 무슨 생각이지? 시도해야 해. 물로 희석하면 쿠키가 물감처럼 될까? 아니, 전혀 안 되네. 왜 물감으로 그리지 않는 거니? 왜 그려지지 않는 거니? 뭐? 이런 장난꾸러기들. 이거 과자구나. 이번이 마지막 경고야.
Oh my God.
자, 여기를 봐. 오늘 풀어볼 예시야. 너무 밝아. 웬스데이, 여기 젤리가 있어. 엄청 귀엽지?
그리고 맛있어. 어떻게 한 거야? 난 핸드폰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젤리를 먹으면서. 근데 배터리가 방전되어서 슬퍼하면서 젤리를 먹고 있었어. 그리고 연결할 생각이 떠올랐지. 어떻게? 풀을 가지고 고무를 붙였어. 아주 맛있고 아주 예뻤지. 이런 전화를 어떻게 안 가져갈 수 있겠니? 어떻게 만들었는지 좀 봐. 나에게도 무엇이 있는지 봐. 스키틀즈야. 예쁘고 맛있어.
What?
신기하긴 한데. 여기 봐. 얌. 아주 맛있는 과자야. 멋져. 숙제를 하고 있었는데 신발을 놓고 스키틀즈를 먹고 있었어. 그리고 엄청난 아이디어가 떠올랐지. 글루건을 가져다가 부츠에 스키틀즈를 붙였어. 아주 멋진 신발이었지. 아무도 이것이 다른 신발이란 걸 알아채지 못할 거야. 반짝이고 맛있는 신발은 학교에 딱 어울려. 자, 멋지지? 배 플러스 채는 무엇일까요? 얘들아, 먹어볼래?
What? Thank you.
그래, 내 것도 있어. 좋지. 너희 또? 이게 무슨 소리지? 들려? 선생님 어디 가셨어? 몰라? 오늘 박쥐의 구조를 연구할 거예요. 네네. 자, 봐. 쥐 머리핀이야. 이런 거 본 적 있어? 맛있어. 한번 봐봐. 나도 먹어볼래. 안 돼, 내 거야. 집에서 머리를 빗고 있었는데 예쁜 머리핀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쥐를 가지고 생각했지. 난 박쥐를 뜯어내고 헤어클립에 맛있는 방망이를 붙였어. 예쁘게 됐지? 그리고 맛있어. 나도 한번 해봐야지. 아주 멋진 박쥐야. 그리고 연필. 내가 가진 걸 봐. 이게 뭐야? 캡을 조심스럽게 풀고 과자를 먹어. 혀에서 맛있는 슈퍼치카가 느껴질 거야. 냠냠. 최고야. 마음에 들어? 숙제도 하고 맛있는 팝도 먹고 다이아몬드가 박힌 펜도 들고. 아주 멋진 아이디어지? 나는 구슬을 쏟아내고 장식 대신 발포성 가루를 채웠어. 그리고 이들 중 몇 가지를 내가 만들어냈지.
너무 비슷하게 생겨서 아주 감쪽 같을 거야. 난 천재야. 냠냠냠. 이해했어? 또 여기 무슨 일이니? 아무 일 없어요. 어디 볼까? 확인해보면 되지. 또 과자 먹고 있었지? 아무것도 없네. 하지만 만약 찾으면? 없어요. 뭐, 한번 해보자.
Okay.
이건 뭐야? 나 잠들고 있어. 이런, 그래도 힘내야지. 여기 커피와 빨대가 있어. 빨대?
All right.
난 이걸 마실 거야. 너무 맛있어. 난 카푸치노가 있었는데 아무데도 들어가지 않았어. 그리고 난 생각해냈지.
Awesome.
모든 펜을 꺼내고 커피를 넣은 다음 손잡이로 커피잔을 덮는 거야. 눈에 띄지 않게 말이야. 정말 멋져. 한번 봐봐, 내가 가진 걸. 저리 가. 내가 가진 걸 봐. 아주 아주 맛있어. 이게 뭐야? 블랙 코카콜라야. 멋져. 조용해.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시 또 만나요.